전국
자랑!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럭과 놀래미가 로그인펜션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멘터를 시작하겠습니다. 농협?
가시죠. 갑니다.
마, 마트
어디를 가는 거예요? 마트? 어, 오늘은 그럼 맛집이 아닌가 봐요.
펜션을 가나, 펜션을 간, 펜션이잖아요. 아까 로그인 펜션이라 얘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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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전에 제 안, 앞에 로그인 카페가 있었는데.
음.
와.
그 사장님이 새로 오픈한 거 아닐까요?
<laughs> 그랬지도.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우렁님이 저한테 제주도에서 저 사랑해 라고 써, 써서 영상으로 프로포즈한 거 기억나네요.
아, 기억나지.
안녕하세요.
기가 막혔죠, 그때.
사마리아입니다.
그때 참 좋았는데 말이죠.
여기는 지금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에 있는 이제 해수욕장이고요.
<laughs> 추억 돋네요.
어, 근데,
아, 이제 고성군에 있는 로그인 펜션에
오, 토성면에 있는 해수욕장이면 저기 물 되게 좋은데.
어, 되게 조용하고, 어, 물도 깨끗해.
왔다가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바다도
저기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 많은 곳이 싫으신 분들은 저도 토성면 쪽으로 가도 좋은 해수욕장 되게 많아요.
음, 음,
저는 이제 바베큐 먹으러 가려고요.
방 둘러보고,
여기 봉포해수욕장이요.
아, 맞다.
제가 해수욕장 이름을 몰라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뭐, 아, 아는 곳이에요?
네, 봉포해수욕장 가, 가봤어요.
그래서 어쩐지 봉포해수욕장은 좀 깨끗하기로
오,
진짜 여기 가면 연인들?
유명하잖아요. 어쩐지 엄청 깨끗도 어, 너무 일만 하지 마시고 꼭 가까우니까 한
연인들만 한 몇 커플 말고는 없어요. 막 가족들이 가게 가는 건 거의 못
아,
번쯤 이렇게 시간 내서 오셨다가 힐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봤던 것 같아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기를. 약간
이제 바베큐를
어쨌,
해수욕하러 들어가는 것보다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음, 걷는 걸로? 와, 오겹살이다. 맛있겠다. 술이 또 빠질 수 없죠.
아,
왠지 그 펜션 여행을 왔는데 먹방 찍으러 오신 것 같은. <laughs>
저도 같이 가고 싶네요.
그러게요. 저 펜션 밑에 저런 공간이 있는 거잖아요. 되게 좋다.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웃겨. 어, 총장님은 안 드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찍고 있는지 모르시겠죠?
와, 와인잔도 있고.
어, 다 컵라면도 있고.
야,
음, 거의 뭐 펜션 가서 뭐 방 안에 있겠어요? 거의 먹는 게 거의 전부죠. 먹고 주변에 놀러 다니고.
얼굴, 시,
잠깐
<laughs>
얼굴 시빨개졌어.
왔어요. <laughs> 술 마셔서 목까지 빨개졌어요.
네,
로그인 펜션의 밤에는 요렇게 페트병에다가 또 아기자기하게 조명을 꾸며 놓으셔서
엄청 달렸구만. 아, 진짜? 오, 되게 신박하다, 완전히.
예쁘죠? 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인생사진 건지겠어요.
로그인 펜션은 가성비가 되게 좋은
음, 어, 근데 배경이 되게 이쁘네.
음,
펜션으로 알고 있는데, 어, 여러분도 좀 소소하게 또 가성비 좋은 펜션에, 어, 힐링하러 오고 싶으면 로그인 펜션, 고성군의 로그인 펜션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흠. 가성비까지 좋으면은 뭐.
음, 근데 진짜 바닷가도
밤이 더 이쁘니까요. 꼭 하루 숙박하셔서
바로 앞에, 그니까요.
가깝고, 어, 이렇게 조명도 이쁘고,
예쁜 밤도 그리고 예쁜 낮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좋은데?
음,
그러면 오늘도 썬마리아 리뷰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일석이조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오겠습니다.
좋아요.
음,
여기까지. 오, 저는 바닷가 근처에 있는 펜션도 좋더라고요. 전 자연하고 진짜 어우러져 있는 그런 펜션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사진도 제- 예쁘게 나오고.
근데 아무래도 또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잖아요.
음, 네.
음, 뭐죠, 방금?
<laughs>
여름 휴가 시즌이니까 더 자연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힐링을, 힐링을 하러.
그러게요. 여러분도 힐링할 수 있도록 펜션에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